안녕하세요, 버디입니다. 오늘은 굿노트에 직접 손그림으로 다꾸는 하고 싶은데 그림은 잘 못 그리고 프로크리에이트로 각 잡고 그리기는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굿노트 바로 위에 감성 일러스트를 그려서 스티커로 저장하고 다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쉽게 그리는 손그림 30개 준비했으니 여기서 마음에 드는 몇 개만이라도 따라 그려보세요. 색연필로 그린 듯한 갬성 한 스푼 손그림이라 굿노트 6가 필수입니다. 몇 달 전에 굿노트 6 한 35,000원 주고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렉도 많고 굿노트 5랑 별 다를 게 없어서 좀 돈 아깝다 싶었는데 이 색연필을 써보니까 그런 생각이 싹 가셨어요. 프로크리에이트만큼 정교하거나 수정이 쉽진 않지만 프로크리에이트에 그리면 뭔가 더 엄청 열심히 잘 그려야 할 것 같잖아요. PNG 파일로 내보내고 스티커 파일로 만들어야 하고 여간 귀찮아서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굿노트 위에 좀 대충 쓱쓱 그대로 그리니까 감성도 낭낭하고 그냥 다꾸 뚝딱이더라고요. 아직 굿노트 5를 쓰신다면 그냥 펜으로 그려도 엄청 귀여우니까 따라 그려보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림을 그리려면 스케치북이 필요한데 저는 어차피 제가 만든 다이어리에 바로 다꾸를 할 거라서 여기 먼슬리에 그려볼게요. 꼭 제 다이어리 아니더라도 그림 초보는 모눈이 있고 없고 차이가 대칭이나 비율에 있어서 엄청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모눈 노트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12월이니까 겨울과 크리스마스 테마 일러스트 30개를 그릴 건데요. 제가 그림 박사도 아니고 30개가 뚝딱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핀터레스트에 들어가서 크리스마스 색감이라고 검색해 볼게요. 마음에 드는 색상을 찾으면 되는데 저는 너무 진한 빨강, 초록보다는 제 다이어리와도 어울리는 좀 더 차분한 핑크와 진한 연두색이라고 할까요? 이런 느낌이 예뻐서 이런 색상 컬러 조합을 찾았습니다. 스크린샷해서 사진을 띄워놓고 색을 추출해서 컬러 팔레트에 저장해두면 됩니다. 이 색상들은 컬러코드 알려드릴게요. 이것 말고도 본인이 원하는 색감을 찾아서 저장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외에 비슷한 채도의 노랑, 살색, 갈색, 흰색 정도를 추가해서 만들었어요. 간단한 그림을 그리는데 색상이 너무 많아도 고르기 힘들고 다 그렸을 때 조잡해 보이니 10개 이하로 색상을 정해주세요. 그림을 그리기 전에 굿노트 6 색연필 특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볼게요. 진짜 색연필처럼 좀 눕혀서 색칠하면 두껍게 나오고 세워서 칠하면 더 진하고 날카로운 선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테두리는 0.15mm로 그리고 색칠은 0.3mm로 할 거예요. 이건 사용하시는 굿노트 속지 크기에 따라 다르게 나오니까 테스트를 해보시고 적당한 크기를 미리 저장해주세요. 지우개는 획 지우개를 쓰면 한 번에 그렸던 획이 한 번에 지워지고 정밀 지우개는 터치하는 부분만 지워집니다. 그 다음에 색연필도 그리기 후 유지를 해주면 똑바른 도형 모양으로 나오니 그림 초보인 우리는 이것을 많이 활용할 거예요. 동그라미, 네모, 세모 이런 식으로 크기 조절도 돼서 매우 편합니다. 그림 그리면서 두뇌 운동도 할 거니까 무엇을 그리는지 맞춰보세요. 노란색으로 동그라미를 그려주고 색칠을 해줍니다. 테두리 부분은 가는 펜으로 깔끔하게 칠해줍니다. 그 다음 빨간 펜으로 선을 이렇게 그어주세요. 조금 두껍게 칠한 다음 무슨 비치볼 같네요. 초록색으로 땡땡이를 그려줍니다. 고리를 그려주면 오너먼트 완성입니다. 고리가 너무 얇아서 조금 더 진하게 그려줄게요. 다음 초록색으로 네모를 반듯하게 그려줍니다. 크기를 조절하고 색칠을 합니다. 빨간색으로 십자가를 그려줍니다. 무슨 창문 같은데요? 정밀 지우개로 조금 정리를 해주고 십자가를 조금 더 두껍게 그려줄게요. 리본 같은 걸 그리고 노란색 땡땡이를 또 그려줍니다. 짜잔, 선물 박스 완성입니다. 고리 같은 모양을 그려주네요. 두꺼운 선으로 정리를 하면서 색칠을 해줍니다. 정밀 지우개로 정리를 해주고 흰 색깔로 줄무늬를 그려주니까 캔디케인 완성입니다. 하나를 복사해서 위치와 크기를 조정해줘서 캔디케인 2개, 다음 잘 안 보이는데 흰색으로 동그라미 2개를 그려줬어요. 두꺼운 선으로 색칠을 해주고 지금 어차피 종이 질감 필름을 안 쓰고 있어서 ASMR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아쉽네요. 조랭이떡 같은 모양이 됐는데 과연 뭘까요? 하늘 색깔로 줄, 리본을 그리니 목도리가 됐어요. 테두리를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게 색연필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그래야 깔끔한 그림이 되고요.
갈색으로 긴 직사각형 두 개를 그려주고 색칠하니까 모자가 됐네요. 테두리를 깔끔하게 칠해줍니다. 눈을 두 개 그려주고 빨간색 코를 그려줍니다. 단추를 그려주니 눈사람 뚝딱입니다. 연한 갈색으로 동그라미 그리고 몸통을 그려주니까 사람 모양 같은데 일단 색칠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오래 걸리니까 빨리 감기를 하겠습니다. 색연필이 아닌 흰색 펜으로 테두리를 그려줄게요. 진짜 색연필로 그림을 그릴 때도 포인트 부분은 흰색 젤리롤 펜으로 그림을 그려주거든요. 그래서 팔다리에 줄무늬를 그려줍니다. 눈, 목줄, 단추를 그리니 진저 쿠키가 구워졌습니다. 노란 색깔 색연필로 다시 돌아와서 별 모양을 그려줍니다. 별이 별로 안 예쁜데요. 두꺼운 펜으로 색칠을 하면서 모양을 조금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우개도 지워가면서 열심히 그렸습니다. 칠을 꼼꼼하게 해주고요. 그냥 별 같은데? 빨간색으로 목걸이 같은 걸 그리고 펜던트, 줄을 그리니 별 모양 오너먼트가 또 하나 완성됐습니다. 다음 빨간색 동그라미를 그리고 색칠을 해줍니다. 색칠할 때 약간 힐링되는 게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색칠을 하다 보면 잡념들이 사라집니다. 긴 막대기를 하나 그려줘서 색칠을 해줍니다. 젤리롤 펜으로 소용돌이를 그려주니 막대사탕 완성입니다. 세모를 반듯하게 그려주고요. 근데 겉에를 약간 둥그렇게 모양을 잡아서 색칠을 해줍니다. 저도 지금 녹음을 하면서 이게 뭐였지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하얀색 긴 동그라미를 잡아주고요. 진짜 색연필 그림 같지 않나요? 동그라미도 그려주고 줄을 그려준 다음에 젤리롤 펜으로 별 모양을 그려줍니다. 겨울 모자를 그려줬어요. 그다음에 살색으로 잘 안 보이는데 동그라미를 그려주고 색칠을 해줍니다. 그리고 흰색으로 또 긴 동그라미, 밑에는 무슨 넓적한 하얀 판때기 같은 거를 그려주고 있어요. 모양을 잘 정리를 해주면서 그려줍니다. 빨간 색깔 모자 같은데요. 이제 뭔지 아시겠죠? 너무 쉬워서 정말 쉬운 손그림입니다. 모자를 색칠을 해주고요. 옆에 잭이 똑같은 모자를 쓰고 있네요. 하얀색 방울을 그려주면 눈도 그려주고요. 코는 아까 눈사람과 비슷한 모양으로 그려줍니다. 이런 얼굴 표정을 비슷하게 그려주면 그림이 통일되게 보일 수 있어요. 흰색으로 뭔가 그려줬는데 잘 안 보이네요. 그다음에 노란 색깔로 뭔가 또 채워주고 흰색으로 겉부분을 조금 진하게 칠해주고 있습니다. 안에도 채워주고요. 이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뭔지 모르겠는데. 다음 또 흰색으로 밑받침을 그려주니까 금방 뭔지 알겠네요. 젤리롤 펜으로 콕콕콕 탄산을 찍어주고 하나를 더 복사해서 크기를 조절해서 배치하고 별 모양을 그려주면 샴페인 두 잔이 금방 완성입니다. 또 살색깔로 동그라미를 그려줘서 색칠하고 있어요. 다음 초록 색깔로 별 모양 같은 거를 그려줬는데 위에 머리띠 같은 거를 넣어주고요. 지금 아이패드에 오전 4시 40분이라고 돼 있는데 안 잔 게 아니라 거의 새벽 2시에 일어났어요. 시차 때문에. 하늘색으로 뭔가 그려주니까 좀 사람 모양 같은 조그만 애가 됐네요. 아무튼 지금 시차 적응이 아직 잘 안 돼서 초저녁에 자고 계속 새벽에 일어나는 아주 좋은 사이클을 지내고 있습니다. 또 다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날이 금방 오겠지만요. 그래서 새벽 갬성 영상이 되고 있습니다. 짠! 이렇게 모자도 하나 그려줄게요. 날씨가 추워서 히터 트는 소리가 조금 나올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손과 이런 뾰족한 구두를 그려줬어요. 사실 이거는 그냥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크리스마스 요정이랍니다. 허리띠와 단추로 포인트를 주고요. 역시 눈과 코는 앞에 그린 눈사람과 산타와 맞춰줍니다. 크기를 조금 조절해주고 완성입니다. 조금 어려웠으니까 이제 쉬운 거를 다시 그려볼게요. 나뭇가지를 그려주고 초록색 이파리를 그려줍니다.
이파리를 색칠해주고요. 그러려면 갈색은 왜 가운데 그렸나 싶겠는데 모양 잡아주기 위해서 그렸고요. 겉에를 꼼꼼하게 칠해줍니다. 진한 초록색으로 줄기를 그려주고요. 빨간 색깔, 조금 진한 빨간 색깔입니다. 이걸로 포인트를 줘서 노란색 전구 같은 거를 다른 크리스마스 이파리입니다. 약간 쿠키 그림 갈색으로 네모난 모양 같은 거를 그려줍니다. 흰색으로 거품 같은 것을 그려줍니다. 색칠을 잘 해주시고요. 초록 색깔로 받침, 이게 촬영 때문에 제가 펜을 눕혀서 그려서 지금 선이 계속 깔끔하게 잘 안 그려지고 있는데 이렇게 세워서 그리면은 깔끔하게 잘 그려질 수 있습니다. 빨간색 동그라미 두 개를 그리고 이파리를 그려줍니다. 케이크 모양이 완성됐어요. 빵에 약간의 디테일을 넣어주고 완성입니다. 흰 색깔 긴 네모를 그려줬습니다. 색칠을 쓱쓱 해보고요. 자꾸 머리카락이 나와서 죄송합니다. 너무 열심히 그리려는 바람에 노란색 받침을 그려주고요. 위에 동그라미를 그려주니까 뭔지 금방 알겠네요. 빨간색 불꽃을 그려줍니다. 노란 색깔로 약간의 포인트를 그려주면 촛대 완성입니다. 영상이 길어져 오늘은 14개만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 그림과 본격 다꾸도 해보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